네, 반갑습니다. 장대양봉TV입니다. 오늘 반도체주로서 KMH 하이텍과 KMH가 같고요. 그리고 KEC가 테슬라 관련주로서 아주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뭐 KMH 같은 경우에는 뭐 3조라고 하는데 3조면은 상한가를 바로 갔어야죠. 그렇죠? 이거 어디 회사, 큰 회사에 이제 큰 회사에 뭐 3조가 들어와서 거기 하청으로 가는 걸 겁니다. 얘가 3조면은 그냥 상한가를 가야겠죠. 그렇죠? 자, 아무튼 KMH 하이텍은 차트가 좋아요. 중간에 매집도 좋고 이건 둥글게 올라가는 차트고요. 이 종목에 오늘 미스 판단한 게 있는데 저도 오늘 이거 상한가까지 갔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, 지금 여기에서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어요. 그래서 제가 털었거든요. 근데 일단 상한가를 갔습니다. 오늘 장이 좀 괴랄하긴 한데 이 121선을 지지하는 것까지 좀 버텨볼 만 하기도 했는데 그러기에는 5%가 너무 그렇죠. 5%를 버티긴 좀 그렇죠. 예. 아무튼 뭐 일단은 제 소신대로 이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다 팔았고요. 자, 문제는 뭐냐, 이게 스토리가 웃기죠. 이게 참, 이게 KMH가 제가 27%, 28% 있는 동안 얘가 그르르 올랐습니다. 오늘 1차, 2차는 여기였는데, 그렇죠? 예, 그래서 혹시나 이 종목이 같이 털기 위해서 올라가나 싶었더니 그냥 상한가를 박아버렸습니다. 예, 뭐 어쩌겠습니까? 제 선택인 거를, 제 소신대로 한 거를. 별 수 없죠? 그렇죠. 예. KMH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목표가가 없고요. 예, 이거 고점에서 이렇게 상을 풀면서 거래가 많이 터지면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아무튼 차트는 참 좋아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뭐 속상한 겁니다. 예, 저는 상한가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상한가 가는 걸. 왜냐? 왜 안 좋아할까요? 상을 가야 매매가 아니거든요. 상을 간다고 꼭 매매가 아닙니다. 상한가를 노리기 위해서 막 애쓰다가 놓치는 돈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런 거를 저는 싫어합니다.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노리지 않아요. 적어도 내일 이 종목은 여기서 시작해 주세요. 이 위를 가는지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이 정도를 보십시오. 여기 이 정도. 이 정도가 좀 맞겠네요. 그렇죠? 눈이 안 좋아서 정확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. 내일 이 종목의 평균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는 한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. 어디에서 시작할지 감이 안 잡혀요. 그렇게 강한 상한가도 아니고요. 장막판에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밑에부터 쪼르르르 보여드린 겁니다. 자, 아무튼 KMH 하이텍 이 정도로 보시고요. KMH는 더 이상 앞에 차트가 없죠. 차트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요.
자, KEC의 상승 자리에 대해서는 멤버십 분들은 알죠? 그렇죠? 저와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알 거고요. 자, 아시죠? 이거 딱 보는 순간 느껴지죠? 그렇죠? 자, KEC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앞에 상당히 매물들이 많습니다. 그거를 이제 첫 번째 연상에서 매물을 받았고요. 이 매물을 받고 여기 있는 매물을 중간에서 받고 다시 한번 더 오른 겁니다. 아시겠죠? 예. 양봉 몸통으로 올렸죠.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이거는 상한가를 된다고 가도 된다고 말을 했었고요. 자, 혹시나 했는데 상한가를 갔습니다. 저는 못 들고 있어요. 저는 이런 걸 매매를 못해요. 더군다나 그러니까 딴 게 아니라 오늘 장이 너무 괴랄했어요. 오늘 장이 너무 괴랄했고요. 막 현대약품 이런 거 올라가는 것만 봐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이거 제정신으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. 뭔가 큰 재료가 있나 봅니다. 어떤 재료가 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 자, 아무튼 내일 목표가 이 정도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너무 세세하게 집어야죠. 그렇죠? 얼마나 편합니까? 내일 이거 보고 매매하면 되는데. 그렇죠? 어디 지지하는지 보고 올라간 걸 매매하십시오. 아시겠죠? 하지만은 KEC가 상당히 강한 종목이죠. 상당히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갭을 좀 크게 띄울 것 같죠? 그렇죠? 뭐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이게 안 보이네요. 전부 다. 어떻게 다 보이게 하는 방법이 없나요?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1980번대입니다. 이거 안 보이시는 거 아시겠죠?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이제 한국전자홀딩스가 웃겼죠? 이거는 순전히 돈으로 끌어올린 겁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받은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사실상 오늘 첫 매물 여기로 받은 겁니다. 첫 매물을 지금 여기서 받은 건데 시혜가 지금 여기를 점프했어요. 그렇단 말은 뭐냐? 내일 상승을 한다면은 우리가 목표가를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여기 그리고 여기 이 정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간단하죠? 더 갈까요? 저도 몰라요. 여기 갔기 때문에 여기와 그리고 여기 이 정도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거 다 갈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자, 아무튼 이 정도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MS 오토텍, 예, 잘 보십시오. 예. 엑세스바이오 한 번 더 봐야 됩니다. 갭도락, 아, 못 듣네요. 예, 털어야겠어요. 예. 내일 아침에 갭도락, 내일 아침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예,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